루루, 루루 올려주세요. 여기 올려줘야 돼. 여기 올려줘야 돼.
아니 근데 여기는 어떻게 올라가?
다리 하나 올리고. 다리 하나 올려. 다리 하나 일단 올려. 걸쳐.
아니.
자, 손 줘. 손 줘. 다리, 다리를 올려요. 어, 그렇지, 그렇게.
나 어떻게?
줘. 왼쪽 발? 형이 뒤로 좀 가주세요. 네가 올라오려고 그래야지. 그래.
잠깐만, 아니면 그건 어때? 여기에 누가 무릎을 해주면.
무릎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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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릎. 형.
제 허벅지 밟고.
잡어. 너 허벅지를 밟고.
준비 하나.
이쪽, 이쪽 다리 편하게.
야, 야, 다리. 아니, 자기 다리 밟고 올라가면 괜찮다더니 갑자기. 여기에 누가 무릎을 해주면.
무릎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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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릎.
어.
네. 형.
무릎을 대주면 가야 되겠어? 잠깐만, 어떻게 줘? 무릎을 어떻게 이렇게? 이렇게?
아, 근데 오빠 다리 부러지는데 이렇게 하면?
괜찮아, 괜찮아, 해봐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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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와, 이거 안 되겠다. 정해, 정해. 자, 아, 이렇게. 그렇지, 그렇지. 어. 그냥. 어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. 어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어렵구나, 어렵구나. 잠깐만. 어렵구나, 어렵구나.
오빠, 오빠.
이게 어렵구나. 이게.
시작.
자, 내가 오케이, 오케이, 가면 되지.
형님, 가면 되지. 형님, 팔만 이렇게 벌려주세요.
아니, 그게 아니라. 나 들려고? 더 들려?
가, 몸만 붙여주세요. 상, 가, 몸만 붙여주세요, 상체만.
자.
네. 오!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자, 똑같은 방법.
어떻게 가? 잠깐만.
똑같은 방법.
아니,
똑같은 방법.
와, 국주를 든다고? 국주를 들어?
와, 규형이 다 들어?
자. 자, 너가 발을 일로 바로 빼.
오! 오! 오!
바로 빼.